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주전 오백팔십육 년경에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되어가는 역사적인 장면을 기록하고 있고요. 포로 직전과 직후에 일어났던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일 절. 시드기야가 위에 나아갈 때 나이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이 절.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삼 절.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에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매. 사 절. 시드기야 구 년 시월 십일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을 대하여 진을 치고 사면으로 흉벽을 쌓으매. 오 절. 성이 시드기야 왕 십일 년까지 에워싸였더니. 육 절. 그 사월 구일에 성중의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식물이 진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그리고 경고하신 대로 바로 그날이 온 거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군대들을 끌고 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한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이날이 오기 전에 수없이 유다 백성들에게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그 말씀을 무시하고 결국 오늘 그날이 오게 된 거죠. 오십이 장 칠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칠 절. 갈대아인이 그 성읍을 에워쌌더니 성벽을 깨뜨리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아라바 길로 가더니. 팔 절. 갈대아인의 군대가 시드기야 왕을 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미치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구 절. 그들이 왕을 잡아가지고 하맛 땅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를 신문하니라. 십 절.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목전에서 죽이고 또 립나에서 유다의 모든 방백을 죽이며. 십일 절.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어다가 그 죽는 날까지 오게 두었더라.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바벨론 군대가 공격을 해오고 바벨론의 침입을 받으면 모두 항복하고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거기서 살라고 말씀하셨지요.
바벨론의 통치를 받는 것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나 시드기야는 그 말씀을 무시하고 도망가다가 잡혀서 시드기야 왕이 보는 앞에서 아들들을 죽이고, 그리고 시드기야는 두 눈을 빼고 사슬로 결박해서 바벨론으로 끌어가게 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설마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대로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군대를 끌고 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공격하는 장면, 그리고 시드기야 왕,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바벨론 군대를 피해서 도망가다가 붙잡혀서 두 눈 다 뽑히고 그리고 사슬로 결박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장면을 상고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날이 올 것을 경고했습니다. 만일 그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바로 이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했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지 못하다가 결국 이날이 오게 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은 매우 불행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말씀대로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여러 번 기회를 주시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무시하다가 결국은 이날이 오게 된 것을 오늘 상고했습니다. 우리에게 언제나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